본문 46절 47절 말씀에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라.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며 그 집들을 불사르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 말씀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통해서 유다 땅을 초토화시키고 불바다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성전과 왕궁이 불타고 집들이 불살라지며 온통 잿더미가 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심판을 예고하시고 또 그 말씀하신 대로 심판을 완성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역사적으로도 이미 이루어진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심에 대해서 성경이 예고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불의 심판입니다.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을 예고하고 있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심판을 이루실 것입니다. 불의 심판은 두 가지로 나타나게 될 것인데, 첫 번째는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것들이 다 불로써 태워질 것입니다. 또한 모든 죄인들이 불로써 심판받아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7절과 10절에서 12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아주 분명하게도 하늘과 땅을 비롯한 이 땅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에 의하여서 불로써 녹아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을 다 없애버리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리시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자 하심입니다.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고 다 다시 지우고 나서 새 그림을 그리듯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다 지워버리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를 그리시고 완성하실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13절에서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하늘과 땅은 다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펼치실 것을 말씀하고 있고 하나님 나라가 반드시 완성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과 2절 말씀을 보니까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장차 이루어질 것을 보았는데 기존에 있던 땅과 하늘이 다 사라지고 바다도 사라지고 하나님께서 펼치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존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전에 있던 모든 것들이 영원하지 아니하고 폐기처분되고 새로운 나라가 선다는 것을 본 것이죠. 그리고 하늘로부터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는 것을 보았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의 공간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 역사를 시작하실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붙든다고 하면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모든 것들은 유한한 것이죠. 무한한 것이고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딛고 있는 땅도 바라보고 있는 저 하늘도 저 끝까지 펼쳐져 있는 바다도 폐기처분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녹여 없어질 것이고 하나님께서 다 사라지게 하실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원하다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아, 때가 되면 다 없어지겠구나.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영원할 수 없는 지나가는 것일 수밖에 없구나. 우리가 그렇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이란 나그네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이란 나그네 인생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원하지 않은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머물다가 우리가 가야 할 곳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세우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영생하는 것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 우리가 진리 위에서 바른 인생의 길을 살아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은 다 이 땅에서 나그네 인생 살았습니다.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본향 삼아서 내가 영원히 있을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저 하나님 나라임을 바라보고 이 땅의 모든 것은 유한하고 폐기 처분되고 살아 없어져질 헛된 것임을 깨닫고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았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에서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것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계신 하나님 나라, 저 영원한 천성으로 들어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펼쳐주실 하나님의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그 영광에 마침내 참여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믿음의 성도들의 고백이었고 소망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 본향 따라 믿음으로 인내하며 수고하며 이 땅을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것으로 여기고 살았다면 오늘날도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지요. 아, 내 인생은 나그네 인생이구나. 이 땅에 유한한 것들, 썩어 없어질 것들, 다 하나님께서 폐기 처분하실 것들, 여기에 소망을 두면 안 되는구나. 나도 믿음을 따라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소망하며 살아야겠구나. 그런 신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이고, 그러한 신앙이 세상 유혹을 이기고, 그런 신앙이 자신의 정욕과 탐심에 매여 있지 않고 영적 차원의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불로써 심판하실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고, 또한 성경은 모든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로써 심판받게 될 날이 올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시대 노아시대에 물로써 모든 죄인들을 심판하셨다면 성경은 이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불로써 모든 죄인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장차 이루어질 일이고 반드시 이루어질 일입니다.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는 확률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루어질 일입니다. 죄인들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불로써 심판받아 영원한 지옥 가운데 갇혀지게 될 것입니다. 불의 심판을 둘째 사망의 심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째 사망은 육신의 죽음으로 끝났지만 둘째 사망은 영원한 죽음이고 영혼의 죽음입니다. 죄인으로서 이 땅에서 살다가 죽으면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수많은 죄를 짓고 온갖 말도 다 할 수 없는 더럽고 추악한 삶을 사는 자들의 특징은 죽으면 끝이라고 확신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어떻게 살든 한평생 살고 나면 사람 죽고 나는 것이고 끝나는 것이지 그 다음이 어디 있겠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것들이 다 사라지고 끝나는 것이지 사람의 영혼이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람의 삶의 육신의 삶이 끝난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영혼은 불멸하여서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곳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서 모든 자들이 그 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여진 것이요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부정한다고 해서 심판이 없는 것이 아니죠. 학생이 날마다 수능시험을 부정한다고 해도 때가 되면 수능시험 열립니다. 반드시 그날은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야, 수능시험은 있을 리 없어. 그런 일은 존재하지 않아. 혼자 아무리 마음에 확신을 갖고 위로받고 날마다 공부 안 하고 그렇게 자신의 인생 즐기며 산다 해도 때 되면 수능시험 나오고 그 시험 나온 대로 나중에 이제 판단받는 날이 오게 돼 있습니다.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올 것이고 그때 모든 죄인들은 그 행위대로 심판받고 또 행위대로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때 모든 죄인들이 다 함께 들어가는 곳이 지옥 불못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사탄과 그의 졸귀의 귀신들이 들어가는 곳이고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가는 것이고 또한 불신 영혼들이 들어가는 것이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기록하신 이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은 이 둘째 사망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오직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만이 이 심판을 피하고 지옥 불못을 피하고 하나님 나라 영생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 생명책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는 자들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씻음을 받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피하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첫 태생의 죽음, 장자의 죽음이었습니다. 짐승의 첫 새끼도 다 죽게 될 것이고 사람의 장자도 다 죽게 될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한 가지 방법을 주시는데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바르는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의 피를 출입구에, 집안 입구에 딱 발라놓고 그 집안에 들어가 있으면 그것이 표식이 되어서 죽음의 천사가 장자를 죽이려 왔다가 그 피를 보고 건너가 버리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다가 결국은 그것을 피하게 되는 그 유일한 구원의 역사가 이 어린 양 피로 말미암는 것임을 기록하고 있고, 그 피가 나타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시는 보혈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죄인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자신의 심령에 바르면 그 피의 권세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여서 그 피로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죄사함 받으면 그가 하나님의 구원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고 훗날에 하나님께서 진노와 심판의 일을 행하시고 모든 죄인을 심판하사 불에 던져버릴 때 그 심판을 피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성경의 가치 중에서 가장 고귀한 가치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가치를 붙들고 살지만 세상 그 어떤 가치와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보혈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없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죄사함을 받아 이 생명책의 이름을 기록하고 또한 그 믿음을 따라 끝까지 승리할 때 우리는 새 하늘과 새 땅, 저 새 예루살렘 성의 영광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결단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16장 31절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고 내 남편도 내 아내도 내 자녀도 나의 형제도 자매도 내가 사랑하는 이웃들도 예수님 믿어야만 구원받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다른 종교적 노력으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철학과 사상, 깨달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평생 산에 가서 돌을 닦고 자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고행과 수행의 일들을 이루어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런다고 해서 죄가 씻겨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과거 성철이라는 승려는 마지막 유언 중에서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나는 지옥에 간다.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80년 동안 포교한 것은 헛것이로다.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딸 피리와 54년을 단절하고 살았는데 죽을 임종시에 찾게 되었다. 피리야, 내가 잘못했다. 내 인생을 잘못 선택했다. 나는 지옥에 간다. 이것을 후에 좋게 아주 의미 있게 해석하려고 그렇게 불교계에서 노력했지만 이것은 따로 좋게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원문 그대로 마지막 죽어가면서 자신의 죄로 인해 한탄하고 있는 것이고, 자신이 지금까지 불교계에 몸담으면서 80년간 포교하고 자신의 고행과 수행으로 구원에 이르려 했지만 결국은 자신의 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신이 지옥에 간다는 영적인 사실을 깨닫고 멸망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으므로 그 누구라도 이 죄 문제로 인해 한탄하며 지옥 형벌에 들어가는 것이 죄인의 결국입니다. 이 땅의 영광도 하나님께서 불로써 다 태워 없어질 것이고 모든 죄인들도 불로써 지옥 가운데 던져 넣으시고 영원한 형벌을 주신다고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솔로몬이 말한 바와 같이 헛되고 헛되고 헛된 이 땅의 영광 추구하며 살아가면 안 됩니다. 내 육신은 끊임없이 이 땅의 영광에 매여 살아가라고 소리치고, 사탄 마귀는 이 땅의 것이 전부고 이 땅이 하나님 나라고 이 땅이 영원한 기쁨이라고 우리에게 속삭이고, 이 땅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면 영원한 실패자고 그 인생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저주스러운 인생으로 마쳐지니 이 땅의 영광을 차지하라고 하지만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서게 될 것이고 이 땅의 모든 것이 사라지고 새하늘과 새 땅을 펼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보혈로 회개한 믿음의 성도들만이, 그 믿음으로 싸워 끝까지 믿음을 지킨 그 성도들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말미암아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사모하고 의지하고 붙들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입니다. 이 보혈 철저히 의지하고 이 은혜를 따라 철저히 회개하고 이 은혜 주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여서 믿음을 따라 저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충만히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